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i.
냉묘입니다. 오늘 살펴볼 키보드는 에이치피사의 HP GK400F LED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다양한 컴퓨터 관련 기기 제조회사로 유명하죠. 개인적으로 에이치피사의 노트북 그 곡선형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자, 다시 돌아와서 제가 사실 저렴한 키보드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찾아다니다가 리포몰에서 만 구천칠백 원 정도에 팔길래 냉큼 모셔왔어요. 원가는 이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그럼 구성품부터 빠르게 살펴봅시다. 먼저 패키지에는 제가 선택한 축과 간단한 정보 나와 있어요. 뒷부분에는 이렇게 스펙이 적혀 있고요. 특별한 건 없네요. 음...
キングクリムゾン。
자, 구성품입니다. 먼저 키보드 본체, 그 다음 뭐 설명서와 보증서를 포함한 잡다한 종이, 고리형 키캡 리무버, 끝! <laughs> 아주 간결한 구성입니다. 덮개 정도는 챙겨줄 줄 알았는데 조금 아쉬워요. 뭐 싸니까. 자, 이제 키보드 볼게요. 가로 사백삼십오, 세로 백이십오, 높이 삼십오 점 사칠 밀리미터로 크기는 보통의 풀배열 키보드이고요. 케이블 포함해서 육백팔십팔 그램이라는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배열은 보통 형태이지만 가장자리 공간을 최대한 줄여서 깔끔한 느낌을 줬어요. 상판은 알루미늄에 하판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 스위치와 stabilizer가 노출되어 있는 비키 스타일입니다. 청소하기는 아주 편해 보이네요. 자, 우측 상단에 에이치피 로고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그 왼쪽엔 인디케이터가 있습니다. 총 세 개가 있는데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number lock, caps lock, 그리고 맨 밑에 게 윈도우 락이에요. 키캡은 에이비에스 이중사출입니다. 폰트가 뭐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글자가 큼직큼직해서 시인성은 괜찮고요. Function 조합 특수기능은 레이저 각인으로 되어 있네요. 바닥 볼게요. 음... 사선으로 바닥에 무늬가 있네요. 그 외에는 고무 범푼이 다섯, 아니 <laughs> 이거 <laughs> 고무가 아니에요. <laughs> 음, 그래도 뭐 밀리거나 하지는 않네요. 신기합니다. 다리는 일 단계 조절 가능한데 다리에는 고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세히 보면 바닥에 구멍이 굉장히 많이 뚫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영상에선 잘 안 보이는데 <laughs> 놀랍게도 이게 등급은 확인이 어려웠지만 방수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도 물은 흘리지 않기로. 음... 케이블은 일 점 육 미터에 노이즈 필터 달려 있고요. 금도 금도 되어 있어요. 케이블 정리 밴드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서 뭐 정리도 깔끔하게 가능합니다. 이제 엘이디 보면서 타건해 보겠습니다. 엘이디는 뭐 기본 효과만 보도록 하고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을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stabilizer는 체리식 stabilizer인데 완벽하게 날 것입니다. 윤활 흔적 없고 고정이 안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소음이 꽤 있습니다. 어, 영상에 보이려나? 여기 보시면 키캡 움직일 때 Stabilizer도 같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고정만 되어 있었어도 좀 덜했을 텐데 많이 아쉽습니다. 흑축 특유의 이제 스프링 소리도 올라오고 통울림이 조금 있어요. 키압 같은 경우는 공개 스펙보다는 누를 때 조금 가벼운 느낌도 있고요. 그래도 키감만 봤을 때 깔끔한 편이고 반발력도 적당히 있어서 누르는 재미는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네, HP GK400F LED 게이밍 키보드 흑축 같이 살펴봤는데요. 아쉬운 stabilizer 마감과 통울림은 정말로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깔끔한 본체 디자인과 청소가 용이한 비키스타일 구조, 저렴한 가격에 있기 때문에 기계식 키보드를 체험해보고 싶었으나 뭐 가격 때문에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계셨다면 체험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싶습니다. 기왕이면 뭐 청축이나 적축으로, 물론 선택은 여러분의 몫. 지금까지 냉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빠이빠이.
따봉! 따봉!